안녕하세요. 싼집 싼땅이에요. 오늘은 경북 의성군으로 가볼게요. 출발할게요. 큰 저수지가 보이는 마을이에요. 저기 하늘색 지붕의 주택이 보이네요. 이곳이 물건지예요. 오른쪽에 주택과 왼쪽에 창고가 있어요. 대지는 예순다섯 평인데 실제 사용 면적은 좀 더 넓어 보이네요. 지붕은 최근에 교체한 것처럼 보여요. 마당도 아늑해 보이고 대문 옆에 화장실로 보이는 작은 건물이 있네요. 건물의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주변 영상이에요. 가까운 곳에 가음저수지가 있어요. 마을 뒤로 작은 산도 있고요. 가까운 곳에 면사무소와 초등학교가 있어요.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거리네요. 마을 밑에 흐르는 천은 쌍계천이에요. 물건지까지 가는 진입도로예요. 도로폭이 삼 미터 정도이고 차량 진입이 가능한 곳이에요. 이곳이 물건지예요. 대문 앞에 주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길 끝에 있는 곳이네요. 내부 모습이에요. 수리는 필요하겠지만 내부 상태는 그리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왼편에는 창고와 별채가 있어요. 오른쪽 건물은 앞에 증축을 했네요. 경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지적도상 구거가 이렇게 접해 있고 실제 출입은 이렇게 해요. 주택의 창은 이곳에 있고 남서향을 보고 있어요. 이곳이 물건지 위치예요. 위에 의성군청이 있고 왼편에 의성 아이씨가 있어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면사무소가 있어요. 의성군청까지는 직선거리 십사 킬로미터이고 차 타고는 삼십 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의성 아이씨는 차량으로 삼십 분 걸리는데요. 직선거리는 십오 킬로미터예요. 면사무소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이곳이 면사무소예요. 근처에 초등학교가 한 곳 있고 보건소와 우체국 등이 주변에 있어요. 하나로마트도 있네요. 경북 의성군 가음면 양지리 삼백사십육 번지예요. 감정가는 이천이백십사만 오천 원이고 최저가가 천오백오십만 이천 원이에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이네요. 토지는 대지이고 예순다섯 평이에요. 건물은 주택이 십삼 점 칠 평이고 옆에 별채가 삼 점 팔 평이에요. 대문 옆에 있던 변소는 영 점 칠 평이에요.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토지만 매각하는 물건이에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여지가 있어요. 토지는 이천오 년 증여를 받았는데 전입세대는 없는 상태이고 점유자가 있는지 여부는 확인이 힘든 상태예요. 주택과 마당 상태를 봤을 때는 잘 관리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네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더라도 토지의 감정가가 높은 편이고 한번 유찰이 됐기 때문에 치료를 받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공장 설립 제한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에요. 주택의 구조는 블록조이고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이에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싼집 싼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